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에 한 절 그림 암송입니다. 말씀은 창조합니다. 치유합니다. 회복합니다. 기쁨입니다. 구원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능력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칠 장 오십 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칠 장 오십 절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초청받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한 죄 많은 여인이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발을 닦았으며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으며 예수님의 발에 입맞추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오십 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씻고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은 이 여인의 믿음처럼 예수님을 눈물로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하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여자가 눈물을 흘리며 향유 옥합을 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오십 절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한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씻고 향유를 그 발에 부었을 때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고 말씀하시어 죄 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에게 죄인으로 낙인 찍혀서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였습니다. 이 여인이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발을 닦았으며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으며 예수님의 발에 입맞추었습니다. 여인의 행위 속에 있는 믿음과 회개를 보시고 그 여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시고 평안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인은 더 이상 죄책감 가운데서 도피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평안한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믿는 자의 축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죄사함 받습니다. 구원받습니다. 거룩하게 됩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빛의 아들이 됩니다. 표적이 나타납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습니다. 영적 성장을 받습니다. 생수의 강이 넘칩니다. 성령을 받습니다. 풍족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화평합니다. 기쁨을 얻습니다. 승리를 얻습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기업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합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병고침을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씻고 향유를 그 발에 부은 이 여인의 믿음처럼 예수님을 눈물로 섬길 수 있기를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오늘 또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오래전 한 이십 년쯤 전에 이화여대를 갓 졸업한 사회 초년생 어, 여자, 여, 여자의 상담 사례입니다. 이 여대생은 어, 부모님에게 어, 졸업하고 취업하기 전에 먼저 어, 선교지에 가서 선교지를 좀 섬기고 취업하겠다고 했는데, 여대생의 부모님은 교회 권사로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부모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딸을 좋은 대학을 졸업하게 해준 하나님께 먼저 감사해서 먼저 선교지로 가서 섬기겠다고 어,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흔쾌히 이 제안을 허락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이 딸은 무보수로 선교지에서 이 년을 먼저 하나님께 봉사하고 싶다고 선교지에 들어가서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섬겼습니다. 이 년 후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좋은 직장에 취업시켜 주시고 또 잘 알고 지낸 장로님이 가-, 자기 가족이 있는 미국으로 들어가시면서 장로님은 자기 아파트 키를 주며 이 딸에게 이 집에서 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기세, 수도세, 공과금까지 다 장로님이 자기 통장에서 빠져나가도록 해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 이 여대생이 결혼할 때까지 그 아파트에서 몇 년을 살 수 있도록 해주셨고, 또 이 딸은 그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보호하심이었다고 고백하며 어, 부모님과 함께 어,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